안녕하세요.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타온 칼바람 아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과 함께 즐거운 칼바람 나라. 이즈리얼은 보통 정복자를 들지만 오늘은 치속 이지입니다. 원딜이었거나 조합상 평타를 쳐야 하는 경우에 좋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나저나 아니 매혹 적중률이 어마어마하네요. 에이 티모 녀석. 아니 얼굴 보고 한눈에 반했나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름은 정조준 일격인데 정조준이 안 될 때가 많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제압되었습니다.
희성님은 못하는 챔프가 없으시네요. 반면에 저는 잘하는 챔프가 없습니다. 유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질어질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만 나대야겠네요. 제가 자꾸 눈에 띄나봐요. 힝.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걸 못 맞추냐고.
제압되었습니다.
오우야 이건 너무하잖요. 궁이란 궁은 다 막고 있는 불쌍한 아재입니다. 크크. 정, 조, 중, 일, 격. 이번엔 제가 아니었군요. 호나. 아니 궁연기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요? 아니 티모, 2시에 티모. 맞았다 맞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시작이네요. 억까 멈춰. 앞이 안 보인다고 셀프 안구 정화라니. 크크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앞은 안 보이지? 판테온은 바로 앞에 떨어지지? 그래도 들어오는 조합 상대로 교전을 잘하고 있네요. 우리 팀.
제압되었습니다.
찾았다 티모.
마무리.
불 좀 켜줄래? 오리아나용 이거 맞들렸네. 우리 팀은 역습에 강한 조합이라고요. 승전보를 울려라. 안전벨트 단디 매고 있었습니다. 희섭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정조준하지 않은 일격. 크크크크. 티모찡 불쌍해요. 힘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소환사 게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